어, 도의에서 이제 제안하신 공공기관장 후보자의 어, 검증 문제, 어, 인사청문회 문제에 대해서 우리 어, 충남도는 적극적으로 어, 수용하고 그리고 도민들한테 기대에 걸맞는 기관장들을 인사할 수 있는 그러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충남개발공사 사장만 어, 사실은 도지사가 임명한 이후 사후 검, 검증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뭐 유병국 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께서 도의회에서 이제 공공기관장의 업무 수행 능력 등에 대한 사전 검증 절차 필요성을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중앙 및 타 시도의 사례를 검토해봤고요. 타 시도에서도 십여 개 이제 지자체에서 사전 검증 방식으로 음, 인사청문회를 도입하고 있고요. 일부 시도에서는 또 어, 실제 더 뭐 추가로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고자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자관 도의회와 협의해서 앞으로 지금 상위법이 사실은 미비합니다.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어, 법이 되어 있지 않고 실제 어, 기존의 조례로 어, 일부 시도에서 하다가 이게 어, 법적인 문제가 발생해서 조례는 폐지를 하고 어, 실제로 도의회와의 뭐 협약을 통해서거나 어, 여러 가지 방식, 예규나 훈령 등을 통해서 인사청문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지방자치법 개정 전까지 법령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도의회와 업무 협약을 통해서 주요 기관장 일부에 대해서 인사청문회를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